안녕하세요. 원스톱 부동산입니다. 6억이 있는데 어디에 투자할까? 예금 금리는 자꾸 내리고 마땅히 투자할 곳은 없고 이런 분은 여기에 투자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서울 서초동의 중심, 서울교대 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프리미엄 상가입니다. 현재 이 상가에는 전문 마사지숍이 안정적으로 운영 중이며 월세 230만원, 수익률 4.5%를 자랑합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신다면 더 높은 수익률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가는 3호선 남부터미널역, 2호선 교대역이 도보권에 있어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며 서초동 법조타운, 고급 오피스텔, 오피스, 생활형 숙박시설 등 다양한 상업 인프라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퇴근 후 지친 하루를 달래려는 직장인들의 유동인구가 꾸준한 지역으로 마사지숍을 포함한 편의시설과 여가 공간의 수요가 매우 높은 입지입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 입증된 유동인구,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갖춘 투자처, 서울교대 사거리 상가, 단 6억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원스톱 부동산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